안녕하세요. 유튜브로 인생 배운 언니 유언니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우리가 아무리 자존감을 높이려 애써도 가끔 내 인생에 태클을 거는 사람들이 있죠. 에너지 뱀파이어라고도 하고 자존감 도둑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웬만하면 누구 험담하고 그런 분들이 아니라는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간혹 뒷담화라도 안 하면 미쳐버릴 것 같은 순간이 있죠. 그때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뒷담화 하고 싶을 때 대처법 첫 번째, 집에 있는 반려동물, 반려식물에게 뒷담화하라. 누군가 내 맘에 안 드는 행동을 반복할 경우 앞에서 대놓고 싫은 티를 내면 관계가 불편해질까봐 속으로 삭히는 경우가 있죠. 그치만 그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분노를 잠재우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럴 때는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 고양이에게 뒷담화를 하는 겁니다. 강아지, 고양이가 없다면 집에서 키우는 거북이, 열대어, 고슴도치, 이구아나, 햄스터, 달팽이, 개미, 앵무새 모두 됩니다. 그마저 없다면 집에 있는 다육이, 선인장, 상추, 토마토, 해바라기, 로즈마리, 산세베리아, 행운목 등의 반려식물에게 말하는 겁니다. 그마저도 없다면 곰인형, 캐릭터 인형, 애착인형 등에게 하는 겁니다. 제발 이 중 뭐 하나라도 있으시길 빕니다. 뒷담화는 뒷담화 대상을 아는 사람과 하고 싶은 게 본능입니다. 하지만 그건 저나 선생님들 인생에 큰 마이너스가 됩니다. 불쑥 튀어나오는 그 뾰족한 감정은 나에게는 정답이지만 남에게는 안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 뒷담화가 하고 싶으면 집에 있는 반려동물에게 하세요. 저희 집에는 뭉키라는 반려견이 있어서 뭉키에게 하면 됩니다. 간식 좀 주고 내 얘기 좀 들어달라 하면 물고 달아나기 때문에 주로 졸릴 때 얘기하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누가 그런 모습을 보면 미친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으니 그 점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뒷담화 하고 싶을 때 대처법 두 번째, 엄마나 십 년 이상 된 친구, 배우자에게 하라. 강아지를 붙들고 뒷담화를 해봐도 영 개운치가 않고 뭔가 리액션에 대한 욕구가 깊어진다면 자, 이제 내 약점도 모두 보듬을 내 편을 찾아봅시다. 가족이라도 사실 다 내 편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근데 가족이나 친구 중에 유독 나에게는 무한히 관대한 내 편이 한 명은 있을 겁니다. 내가 설탕이 짜다고 해도 그럴 수 있지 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 언니, 동생, 시누이, 올케, 사촌 동생, 이모 등등 내가 무슨 말을 해도 오구오구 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의 특징은 내 이야기에 시시비비를 가리기보다 나를 좋아하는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해도 이해와 공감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들은 선생님이 허구한 날 남 뒷담화하는 사람이 아니란 걸 알고 있고 좋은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의 그 뾰족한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줄 겁니다. 뒷담화 대상을 잘 모르기 때문에 공감은 힘들 수 있지만 정말 뒷담화가 하고 싶을 때 최선의 방법은 믿을 만한 내 편밖에 없습니다. 주의할 점은 너무 자주 하면 그 부정의 감정이 소중한 사람들에게 옮겨가 지치게 할 수 있으니 적당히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뒷담화 하고 싶을 때 대처법 세 번째, 뒷담화를 글로 쓰자. 누군가 너무 밉고 싫고 실망스럽고 자꾸 거슬린다면 그 내용을 글로 써보세요. 비밀 일기장도 좋고 나만 볼 수 있는 커뮤니티 게시판도 좋습니다. 자꾸 누가 싫어진다면 그 이유를 차근차근 써보세요. 말은 가볍게 하기 쉽고 그 순간의 감정만이 떠오르지만 글로 쓰면 한 번 더 이성적으로 생각할 기회가 생깁니다. 글로 쓰다 보면 이런 사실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첫째, 생각보다 별거 아닌 일이다. 둘째, 내 편견이 만들어낸 잘못된 판단일 수 있다. 셋째, 상대에 대한 질투나 열등감이 폭발한 것일 수 있다. 넷째, 나도 그들에게 돌을 던질 만큼 완벽하지 않다. 순간 휩싸인 부정적인 감정이나 사고가 아닌 이성적인 판단 기회가 생기면서 접촉사고 난 내 마음을 교통정리해주게 됩니다. 뒷담화 하고 싶을 때 대처법 네 번째, 앞담화를 하라입니다. 앞에 세 가지 방법을 다 썼는데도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손절하는 방법, 즉 인연을 끊는 방법도 있겠지만 직장, 모임, 학교, 가족 등 상대와 지속적으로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앞에서 대놓고 이야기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대신 말할 때 기술이 필요합니다. 다신 안 볼 것처럼 정색하면서 말하지 말고 묵은 감정이 있는 것을 티내지도 말고 선생님이 마음 불편한 상황이 생겼을 때 그 즉시 가볍게 반박하는 겁니다. 꼭 논리적으로 선생님의 상황을 설득시킬 필요도 없습니다. 그 사람도 어차피 논리적이지 않습니다. 그냥 그 순간 선생님의 감정을 말하면 되는 겁니다. 너는 그래? 나는 안 그런데? 아니, 그 부분은 내가 이런 상황이라 할 수 없었지, 당연히. 좀 센 버전으로는 그건 제가 잘못한 게 아닌데 왜 저한테 화를 내세요? 이런 말들을 화내지 말고 담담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당신이 만만치 않은 존재임을 인식하고 조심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런 순발력은 순식간에 생기지 않기 때문에 상황이 벌어졌을 때 내 감정을 얼른 들여다보고 내 마음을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단점은 상대방이 상사이거나 윗 어른일 경우는 분하지만 사실 앞담화하기는 어렵다는 점입니다. 안타깝지만 최대한 피해 다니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람 앞에서는 절대 뒷담화하지 마세요. 자녀. 자녀 앞에서는 아무리 편해도 어른으로서 부모로서 지켜야 할 품위가 있으므로 뒷담화는 금물입니다. 직장 동료. 직장 동료와 상사나 다른 동료, 부하 직원 욕을 하는 것은 최악입니다. 뒤에서 하는 말은 안 들릴 것 같지만 놀랍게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모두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나의 평판을 아주 낮추고 싶은 게 아니라면 직장 동료와 다른 직원 험담하는 것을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세 명 이상의 모임 멤버. 여러 모임에서 세 명 이상 모여 이야기할 기회가 생겼는데 뒷담화를 한다? 최악 중에 최악입니다. 그 상황이면 내가 무슨 말을 하든 뒷담화 상대가 듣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하지 않은 말도 내가 한 말로 둔갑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사실 여럿이서 한 명을 두고 이런저런 안 좋은 얘기 하는 것 자체가 품격 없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여럿이 모인 자리에서 누군가 뒷담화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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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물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이렇게 뒷담화하고 싶을 때 대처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선생님들에게 맞는 방법이 있으셨으면 좋겠고 선생님들의 마음 건강, 인간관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다. 결론은 뒷담화하기 전에 글 쓰며 내 마음 들여다보기, 정하고 싶으면 강아지 뭉키에게 하기, 그래도 하고 싶으면 엄마한테 하기, 해결이 안 나면 앞담화 하기입니다. 유튜브로 인생 배운 언니 유언이었습니다.